스크루테이프의 두 번째 편지는 인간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작은 감정과 습관이 어떻게 영적인 성장이나 실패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다룹니다. 삼촌 악마는 조카 웜우드에게 인간의 영혼을 길들이는 방법을 알려주며 작은 죄악이 어떻게 점점 더 큰 파멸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교묘하게 설명합니다.
사랑하는 웜우드야, 기억해라. 인간에게 갑작스러운 큰 악을 주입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들의 작은 습관을 조작해라. 작고 반복적인 죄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단다.
스크루테이프는 큰 악행보다 일상적인 작은 유혹이 더 효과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는 인간이 서서히 자신을 변명하며 점차 더 큰 죄로 넘어가는 과정을 강조합니다.
예를 들어볼까? 내가 과거에 맡았던 인간 중 하나는 매일 밤 기도하며 반성하던 사람이었어. 그래서 나는 그의 기도 시간을 방해하기로 했지. 매번 이렇게 속삭였단다. 내일은 바쁠 거야. 오늘은 그냥 일찍 자는 게 좋지 않아? 결국 그는 기도 시간을 점점 줄였고 마침내 완전히 멈췄지.
작은 게으름과 합리화는 인간의 영적 습관을 쉽게 파괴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이를 잘 활용하여 인간의 영적 여정을 방해합니다.
명심해라, 웜우드야. 인간이 스스로를 변명하며 죄를 인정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들이 나는 완벽하지 않으니까 당연하지라고 생각하도록 만들어라. 그러면 그들의 마음은 점점 더 무뎌질 것이다.
여기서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의 자기 변명이 영적인 무력감으로 이어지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작은 타협은 결국 인간을 더 큰 실패로 이끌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또 한 가지, 그들의 마음에 사소한 불만을 심어라. 주변 사람들의 작은 행동에 대해 짜증을 느끼게 만들고 그것을 계속 곱씹게 해라. 결국 그들은 점점 더 불평불만에 휩싸이게 될 거야. 이런 마음이야말로 우리에게 최고의 무기가 될 테니까.
작은 불만과 짜증은 관계를 파괴하고 인간을 더 큰 외로움과 절망으로 이끕니다. 스크루테이프의 전략은 인간의 마음속에 불씨를 심어 점차적으로 그것이 번지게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라, 웜우드야. 인간의 영혼을 빼앗는데 서두를 필요는 없어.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작은 변화가 결국 가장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 두 번째 편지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작은 죄악과 타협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자주 이를 합리화하며 넘어가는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스크루테이프의 교활한 전략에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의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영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